주띵컬과 함께하는 오늘의 인문학 산책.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아이와 함께 주말만 되면 고급 호텔과 펜션으로 떠나는 게 좋은 걸까요? 아이의 성장과 행복을 위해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저 가족은 분기별로 해외에 나가더라. 이번에도 최고급 호텔에 다녀왔다네. 하룻밤에 백오십만 원이나 하는 펜션에 갔어. 놀랍게도 부모의 귀에는 가만히 앉아 있어도 이런 이야기가 들려오죠. 그럴 때마다 부모의 가슴은 무너집니다. 마음은 이미 당장이라도 떠나고 싶지만 형편이 허락하지 않아서 그런 것까지는 도저히 할 수 없으니까요. 더구나 아이들의 입에서 부럽다는 표정으로 친구들이 그런 곳에 다녀왔다는 이야기가 나올 때 부모의 고민은 더욱 깊어집니다. 주말만 되면 부모의 귀에는 이런 조언만 들리죠. 어릴 때 무리를 해서라도 다양한 곳을 자주 경험하게 해주는 게 좋아요. 애들이 매일 심심하게 집에만 있네? 이것저것 봐야 창의력을 발휘하죠. 하지만 굳이 크게 신경을 쓸 필요는 없어요. 물론 아이가 화려한 곳에서 즐겁게 보낸 시간을 좋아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게 전부는 아닐 겁니다. 더 좋은 것만 주고 싶은 게 부모의 솔직한 마음이지만 아이 입장에서는 화려한 식당에서의 식사보다는 동네 분식집에서 떡볶이를 먹으며 서로의 입에 묻은 빨간 국물을 보며 깔깔거리며 웃는 게 더 큰 행복일 수 있으니까요. 모든 답은 없어요. 다만 순간순간 아이에게 기쁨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차리고 그걸 주는 게 부모의 역할이지요. 중요한 건 바로 이 사실입니다. 부부가 서로를 바라보며 아름다운 행복과 사랑을 느끼면 아이는 그 모습을 바라보며 세계 어디를 가도 느낄 수 없는 풍성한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굳이 멀리 떠나지 않아도 웃음이 끊이지 않는 행복한 부모와 손을 잡고 동네를 산책하며 아이는 세계를 일주해도 경험할 수 없는 거대한 기쁨을 내면에 담게 되지요. 우리가 아이에게 줘야 할 것은 화려한 외적 공간이 아니라 깊은 내적 공간입니다. 끝이 없는 사랑을 주는 게 가장 귀하고 소중합니다.
이미 누군가 완성한 공간도 좋지만 아이가 스스로 생각하고 움직여서 완성할 수 있는 공간으로 자주 가는 게 좋습니다. 물론 좋은 곳으로 떠나 높은 수준의 서비스와 경험을 즐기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늘 그럴 필요는 없으니 강박관념을 가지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형편이 넉넉하지 않다면 대신 행복의 밀도를 높이세요. 어떤 화려한 여행의 결과보다 아이가 행복을 느끼게 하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아이들은 자신이 어릴 때 어디를 갔었는지 기억하지 못해요. 그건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이것 하나는 분명히 기억하죠. 그때 내가 행복했었는지 아니면 불행했었는지. 아이는 순간의 풍경은 기억하지 못하지만 순간의 감정은 영원히 기억합니다. 어디로 가는지가 아니라 누구와 무엇을 하는지가 더욱 중요한 이유가 거기에 있죠. 부모와 아이가 함께 보낸 시간의 질이 중요하지 공간과 환경의 질은 판단의 기준이 되지 않습니다. 매일 새로운 것을 주려고 하기보다는 매일 같은 일상 속에서 새로운 것을 스스로 찾을 수 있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그렇듯 아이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가장 필요한 것들은 지루하게 느껴지는 공부나 일, 그리고 보통의 일상 속에서 숨겨진 새로운 것을 발견해서 스스로에게 기쁨을 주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아이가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지 말아요. 모든 순간의 표정과 말은 지금도 아이 안에 차곡차곡 쌓이고 있습니다. 아이에게 필요한 건 바로 이것, 엄마의 따뜻한 품과 아빠의 굳은 믿음입니다. 끝없이 믿고 품을 내어주는 부모와 하루를 보내며 아이는 어디에서도 느낄 수 없는 안정감 속에서 다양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행입니다. 띵컬 김, 김종원 작가. 김종원, 김종원 작가, 자녀교육, 부모교육, 책 육아, 홈스쿨링, 대화법, 질문, 초등교육, 독서, 글쓰기, 언어, 주말, 여행, 부모의 말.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매일 아침을 여는 일 분의 기적, 아이들과 엄마의 인문학 달력 낭송이 계속됩니다. 매일 아침을 여는 일 분의 기적. 사과는 단어와 단어의 연결이 아닌 마음과 진실성의 조합이어야 한다. 사과를 할 때도 자신의 기품을 전할 수 있어야 한다.
인문학 달력 십일월 오일. 주변에 누군가가 뭔가를 잘하고 있을 때 나도 충분히 잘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자. 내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는 게 먼저이며.
내 자존감을 회복시키면 모든 것이 내게로 와서 더욱 단단해질 것이다.